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김해 나전지구에 매립된 폐기물이 합법적인 재활용 골재라는 김해시의 해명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환경부와 산림청 관계자는 KBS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건설 복구 현장에서 사용하는 순환골재는 나전지구처럼 산림복구공사에서는 사용할 수 없으며 자치단체에 신고한 뒤 사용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김해시는 이에 대해 지난 2010년 산지 복구 당시 순환골재 신고는 없었으며 나전지구는 건설 복구 현장으로 등록돼 순환골재를 사용할 수 있었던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함안군에서 주민 동의를 제대로 거치지 않은 공장과 산업단지가 추진되며 곳곳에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노인이 대부분인 곳에서 형식적으로 주민 설명회를 여는 등 주민들의 의견은 무시되고 있습니다. 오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함안의 평온한 시골 마을. 주민들은 주변에 공장들이 들어서며 발생한 악취 때문에 일상생활마저 곤란하다고 말합니다.
한여름에도 뭐 냄새가 너무 나니까 이러 끼고 뭐 수건을 가리고 나만 노인네들 수건을 가리고 이리 있을 정도라는.
공장들이 들어선 뒤 주민들은 뇌종양과 눈병 등 각종 질환에 시달리는데 바로 옆에 산업단지가 추가 조성되자 공포감마저 느끼고 있습니다. 문제는 산단 조성에서 꼭 거쳐야 하는 주민 설명회가 형식적이었다는 점. 주민들은 설명회 안내 게시문 하나 없어 실제 참석한 거주 주민은 고작 4명, 대부분 개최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함안군은 절차를 지켰다고 해명합니다.
실거주자들 주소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하고 마을 이장님 쪽 대표되는 분들한테만 보내고 있습니다.
함안의 또 다른 마을 주민들은 레미콘 공장 추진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공장 주변 300m 이내 주택이 전혀 없다는 사실과 다른 자료로 심의가 통과됐다고 주장합니다.
전국 어디를 보나 맨 소재지에 그것도 중심지에 레미콘 회사가 들어온다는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현재 함안군에 조성 중인 산업단지는 7곳, 계획 중인 곳도 5곳이나 됩니다. 하지만 주민 동의를 제대로 거치지 않은 사업 추진에 곳곳에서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KBS 뉴스 오종우입니다.
포화 상태인 김해공항의 문제점 가운데 하나는 소음인데요. 40년 넘게 항공기 소음의 고통을 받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이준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새벽 6시 김해공항에 착륙하는 첫 비행기. 항공기 운항 제한 시간이 풀리길 기다리며 상공에 대기하던 비행기가 이 3분꼴로 한 대씩 줄줄이 내려옵니다.
74살 구명남 할머니는 오늘도 비행기 굉음과 함께 아침을 맞습니다. 지난 1979년 김해공항 개항 이래 41년째입니다.
좀 아침에 이렇게 조용할 때 듣는 비행기 소리는 또 더 시끄럽습니다. 낮에보다도. 어떨 땐 진짜 짜증납니다.
주민들이 일터로 나서는 오전이 돼도 소음 피해는 계속됩니다.
그거보다 더 시끄럽죠. 지금 이거는 아주 약한 소리라.
항공기가 마을 상공을 지날 때 소음을 측정했더니 최고 90데시벨을 기록합니다. 바로 옆으로 열차가 지나갈 때 나는 소음보다 더 심한 겁니다. 대화가 불가능하고 청력 장애까지 생길 수 있는 수준입니다.
나도 지금 진짜 귀가 지금 안 좋고 저 할매도 예, 귀가 어둡습니다. 요 사는 사람들 전부 귀가 다 어두워요.
저는 지금 김해공항 활주로 북쪽인 이륙 지점 근처 마을에 와 있습니다. 주민들은 비행기가 내릴 때보다 뜰 때 더 소음 피해가 크다고 말합니다. 집단 이주를 위해 부산시와 주민들이 협상을 벌였지만 접점을 못 찾고 있는 상황.
부산시가 그 1,000억이라는 것을 독자적으로 편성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이제.
김해공항 일대에 법적으로 고시된 소음 피해 가구만 702가구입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
거제경찰서는 수면제를 먹인 뒤 남편을 목 졸라 숨지게 한 혐의로 59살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어제 자정쯤 거제 한 해안가에서 남편 59살 B씨에게 수면제가 들어있는 차를 마시게 한 뒤 목을 졸라 살해한 혐의입니다. 부인 B씨는 범행 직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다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국내 조선업계가 선박 건조 물량 급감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조선사들이 선박 수리 분야에서 돌파구를 찾고 있고 정부도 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길이 200m가 넘는 해상 선박 건조대인 floating dock 위에 독일에서 온 2만 톤급 화물선이 수리를 위해 올라 있습니다. 엔진 등 부품을 꼼꼼히 점검하고 선박의 낡은 표면도 새로 칠합니다. 이 조선소는 선박 건조 물량을 수주해왔지만 경쟁이 치열해지자 4년 전부터 선박 수리로 전환했습니다. 이후 매출이 해마다 늘어 지난해에는 3년 전보다 배 이상 많은 500억 원을 넘었습니다.
수리선의 매출액은 적지만 매우 안정적이고 또 기존 시설과 기술 인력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거 수리 조선소였던 울산에 있는 현대미포조선도 선박 수리 시장 재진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수주난으로 남은 일감이 부족해지자 비용 절감 차원에서 유휴 독을 LNG 운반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의 개조나 수리 용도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도크에 빈 공간이 생기면 그걸 놀려두기보다는 고부가 개조선 같은 것을 수주해가지고 하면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정부도 연간 18조 원인 세계 선박 수리 시장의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2조 7천억 원을 지원해 대형 수리 조선소를 늘릴 방침입니다. 선박 건조 물량 부족으로 위기를 맞은 조선업계에 선박 수리가 활기를 불어넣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
정부와 채권단의 신규 자금 지원의 전제로 내세운 채무 재조정을 위해 대우조선해양이 사채권자 집회를 소집합니다. 대우조선은 다음 달 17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사무소에서 만기 회사채와 기업어음 등 1조 5천억 원의 출자 전환과 만기 연장을 위한 사채권자 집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신규 자금 2조 9천억 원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국민연금 등 사채권자들의 채무 조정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경상남도와 자매 지역인 일본 야마구치현에서 보내온 한일 교환 뉴스입니다. 생체 정보 금융거래로 현금 자동 입출 금기에 실제 지문을 활용한다는 소식과 영국으로 수출하는 고속철도 수송 현장 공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신유진 아나운서입니다.
일본 시모노세키시에 본점을 둔 야마구치 파이낸셜 그룹. 현금 자동 지급기에 은행 고객이 손가락을 놓고 모양이 다른 지문을 등록합니다. 이 고객은 지문만으로 본인을 확인하고 현금을 인출할 수 있게 됩니다. 통장이나 카드 없이 현금 자동 지급기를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セキュリティが高いというふうに考えております。ぜひ活用していただいて、安全にお取引していただきたいと。
이번 지문인식 시스템 도입은 야마구치 현 내에서는 처음입니다. 세계은행을 산하에 둔 야마구치 파이낸셜 그룹은 야마구치 은행 132곳의 지점에서 지문인식 현금 자동 지급기를 운용할 예정입니다. 고속철도 차량이 전용 트레일러에 실려 수송됩니다. 생산 공장에서 4km 떨어진 하기시 항구까지 40분 동안 고속철도 차량을 수출하는 과정입니다. 고속철도 차량은 길이 25m, 폭 3m의 대형입니다. 수송 과정을 보기 위해 길가에는 3만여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이 지역에서도 좀처럼 보기 힘든 구경거리에 시민들은 사진을 찍으며 감탄했습니다.
すごい。大きい。予想よりも大きかった。
はじめさ、ゆっくりだからさ、私たちがさ、走っとるよりも遅かった。楽しかった。
철도 차량은 영국으로 수송되고 최종 조립 작업을 거쳐 올해 안에 영국 전역을 운행합니다. 철도 차량은 그동안에는 주민들의 불편을 고려해 새벽에 수송해왔습니다. 제작사인 히타치 측은 철도 산업에 대한 지역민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특별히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신유진입니다.
월요일 아침 다소 쌀쌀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에도 평년 기온을 밑돌아 서늘하겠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고 나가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산도 챙기셔야겠습니다. 오후에 비가 살짝 내리겠는데요. 양이 많지는 않지만 산지는 눈으로 내리기도 하겠고 일부 지역은 천둥 번개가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또 출근길에는 안전운전에도 신경 쓰셔야겠는데요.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깔려 있습니다. 가시거리가 200m가 채 되지 않는 곳도 있으니까요. 평소보다 여유 있게 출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창녕과 의령, 함안에는 안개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기온은 김해 3도, 통영과 거제가 4도 등 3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진주와 사천이 0도로 쌀쌀하고요. 또 한낮에도 거창이 10도에 그치는 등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비가 내리는 가운데 동해상에는 천둥 번개가 동반되겠고요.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는 또 비가 내리겠고요. 기온은 대체로 평년보다 낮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다음 달 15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에 밀양역 광장을 출발하는 밀양 시티투어 버스가 운행됩니다. 거창군이 내년에 29억여 원을 들여 기존 전통시장 공영주차장을 복층화하기로 했습니다. 재첩과 더불어 상큼한 봄맛을 자랑하는 섬진강의 또 다른 명물 자연산 벚굴 수확이 한창입니다. 산청군은 대원사 계곡에 50억 원을 들여 명품 힐링 숲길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제35회 경남연극제가 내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와 밀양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립니다. 연극의 바람, 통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올해 경남연극제는 도내 연극지부 소속 극단들이 참여해 모두 14편의 공연을 선보이며 대상 수상작은 대한민국 연극제 경남 대표로 참가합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